진짜 그렇게 됐는데? 야, 아야카 이거 지금 막부의 궁 앞에서 시위를 열겠다는 건가? 모든 이나즈마인들이 나와서 물러나라! 묻힌.
츠바키 씨는 여우 신씨일지도 몰라요.
어? 여우?
여우 신씨?
야에?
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나즈마엔 예전부터 여우 신씨에 대한 소문이 많았어요. 야에공사는 만나보셨죠? 그분도 여우 신씨예요.
아니 그분도 여우신, 여우신씨가 또 여러 명이야? 아니 이거 뭐 나라마다 뭐가 있네. 리월 칠성, 뭐 여우신씨.
우와, 이나즈마에도 선인이 있어?
어? 선인. 그래 선인.
이나즈마에도 라니요?
이나즈마에 오기 전에 리월에 갔었는데 거기엔 선인이 많아.
야, 이거 계란말이 두 개 합치면 사람 머리 크기인데? 이게 맞냐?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
그나저나 여행자님, 페이몬님, 배불리 드셨나요?
배 터질 것 같아.
이거 먹고 배 안 터지면 그게 문제지.
그럼 이제 옷을 찾으러 갔다가 이나즈마의 신비로운 귀인을 직접 만나러 가요.
아야카 아가씨, 옷은 다 됐습니다. 선물 상자에 포장해뒀어요. 아, 맞다. 특별히 부탁하신 것도 준비해놨습니다.
뭐지?
정말 감사해요.
아, 얘도 그거 아니야? 얘도 지령받는 거 아니야? 카미사토 가문?
정말 귀여운 옷이더군요. <laughs> 저희도 만들면서 즐거웠답니다. 다음에도 또 들러주세요.
의심스러워, 아야카. 뭔가 큰 거를 준비하고 있는 것 같은데.
여행자님, 제가 선물을 준비했어요.
어? 아닌가?
우와, 엄청 고급진데? 머리 장신구야?
백로를 본따 만든 비녀예요. 장신구뿐만 아니라 소품으로도 활용할 수 있답니다. 도와주신 게 고마워서 이건 답례예요.
소중히 간직할게.
네.
결혼해야겠지?
<laughs> 그러고 보니 아야카의 칭호가 백로공주잖아. 아야카처럼 우아한 선물이네.
아니, 아야카 지금까지 나온 캐릭터 중에 제일 마음에 들어, 진짜로.
과찬이세요. 그래도 이걸 볼 때마다 절 생각해주시면 정말 좋겠네요.
<laughs> 그럴게.
아, 생각해보니까 전골 케이크를 또 까먹고 있었네. 저건 중요 이슈인데, 진짜로. 뭐야, 츠바키 여기 사나?
여기가 그 귀인의 거처인가?
노숙하시나?
으, 왜 이렇게 으스스하지? 사람 사는 곳 같지 않은데.
저, 저도 이럴 줄은 몰랐어요. 이상하네요. 노트에 분명 여기라고 나와 있는데... 설마...
정말 여우신지?
아, 마음이 좀 흔들리네요.
아, 참! 노트엔 어떻게 적혀 있었어?
그게...
학은 머리를 장식할 꽃 한 송이를 물어오고 흰 토끼는 달빛 네 조각을 치맛자락으로 꿰맸다. 난 단정히 차려입고 동쪽을 향해 츠바키 이름을 일곱 번 외쳤다. 그러자 어느새 그녀의 집으로 가는 오솔길에 서 있었다.
에? 사람은 없고 상자 하나 딸랑 있잖아. <laughs> 어서 열어봐.
뭐야, 이게 츠바키 씨야?
어때? 열렸어? 선인이 남긴 보물이 있어?
이건 노트 같아 보여요. 설마 츠바키 씨의 노트?
아니, 근데 뭔가 주변 분위기가 으스스해졌어. 여우 같은 게 나오려고 그러나 진짜로?
어서 노트를 펼쳐봐. 우와, 보물이 숨겨져 있는 건 아닐까? 두근두근.
이모나
아이, 뭐야? 갑자기 목소리는 왜 낮춰? 긴장되잖아.
켜주자. 터질 수도 있으니까.
아야카를 방해하지 않으려고 그런 거구나. 뭔가 사연 있는 노트 같아. 근데 아야카의 표정을 보니까 보물 지도 같진 않았어.
아니야, 보물지도인데 보물지도 아닌 척 하려고 심각한 척 하는 걸 수도 있어.
음, 대체 뭐가 있을까?
한숨 쉬는데요?
여행자님, 페이몬님, 오래 기다리게 해서 죄송해요.
노트는 다 봤어?
네, 다 봤어요. 이 노트의 진실을 두 분께도 말씀드려야 할 것 같네요.
뭐지?
츠바키 씨의 정체는 제 어머니예요.
뭘까? 카미사토 츠바키였어?
뭐?
놀라셨죠? 저도 깜짝 놀랐어요. 하지만 노트 첫머리에 그렇게 적혀 있어요. 츠바키는 평소에 나와 같으면서도 다르다. 츠바키일 때 난 카미사토 카요가 아닌 평범하기 그지없는 여자이다. 이곳에는 평범한 사람으로서 내 소소한 일상을 남기고자 한다.
싸이월드였네.
노트에는 대부분 어머니의 소소한 고민들이 적혀 있어요. 츠바키와 관련된 것들도 사실은 어머니의 생각일 뿐이고요.
그러니까 설계도와 외국 요리는...
네, 제 어머니가 시도해보고 싶었던 것들이에요. 이상하게 여기실지 몰라도 전 어머니의 이런 행동이 충분히 이해돼요. 왜냐면 사실... 사실 저에게도 이런 면이 있거든요.
어, 유전을 느꼈나봐. 자기도 약간 평범한 사소한 생활 좀 즐기고 싶은
노트를 보면서 마치 제 생각을 들킨 것 같아서 당황스럽기까지 했죠.
아, 아야카...
분위기 죽인다 진짜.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저와 오빠는 카미사토 가문의 모든 걸 이어받았죠. 그동안의 어려움은 외부인이 상상하기조차 힘들 거예요.
아, 아야카의 이 지친 마음을 달래주고 싶네.
아마 어머니를 너무 오랫동안 못 뵈서 그런 거겠죠. 예전 그분의 위엄있고 고아했던 모습만 기억나요.
점점점.
하지만 그게 아니었던 거죠.
이 노트를 읽으면서 어머니도 저와 같단 걸 느꼈어요. 어떤 직책을 맡고 있든 저희도 그저 평범한 사람일 뿐이란 걸요.
쇼군도 사실 그렇게 냉엄한 척하고 있지만 그런 연약한 면이 있는 거 아닐까?
어머니는 항상 이나즈마 현지의 민간 축제에 가보고 싶어 하셨다고 노트에 적혀 있었어요.
이게 솔직히 리월부터 약간 너무 정치물로 바뀌어가지고 이나즈마도 그렇고 캐릭터들이 너무 불쌍해. 그래서 나는 이나즈마 어떻게 엔딩할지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 이런 엔딩 원합니다. 라이덴 쇼군, 야에미코, 아야카, 그리고 저랑 요이미야 해가지고 다섯이서 그냥 막 축제를 즐기는 거야. 그냥 그냥 다 집어던지고 쇼군이고 뭐 무녀고 나발을 다 집어던지고 그냥 이제 놀아 제끼는 거야. 그렇게 행복하게 좀 지냈으면 좋겠어요.
어머니는 모두가 어색해하지 않고 축제의 즐거움과 자유를 즐기길 바란다고 하셨어요. 사람들을 방해하고 싶지도 않고 그럴 여유도 없으셔서 결국 한 번도 못 가보신 거죠. 외람되지만 어머니한테 이런 소녀스러운 면이 있는 줄은 몰랐네요. <laughs>
아이, 외람은 무슨. 오히려 귀엽고 책임감 강한 엄마구나 싶은걸?
전 결심했어요.
그러니까 츠바키가 아야카 어머니인 카미사토 카요시의 평범한 모드를 말하는 거네.
아, 설마 너도?
아니요, 전, 전 이런 방법을 쓰진 않을 거예요. 대신 하루하루를 후회 없이 살아야겠다는 목표가 생겼어요. 그, 여행자님, 저...
뭐야, 후회 없이 살겠다고 말해놓고 갑자기 무슨 말을 하려는 거야. 아, 결혼 곤란.
아, 진정, 진정하자.
야, 이모나 표정 진짜 <laughs> 개킹받네 진짜로. <laughs> 아, 그러니까 원신은, 원신이 진짜 스토리가 살아있는 이유가 뭔지 알아? 표정이 진짜 살아있어. 특히 이모니. 그래가지고 진짜 애가 진짜처럼 느껴져요. 다른 게임 내가 최근에 오픈 월드 한 거는 이게 표정 변화가 거의 없고 막 몸만 이래가지고 이게 잘 안 느껴져. 아 이러니까 모션이 몇 개 안 되는 것 같음에도 되게 적절하게 잘 써요.
혹시 이곳 축제에 관심 있으신가요?
<laughs> 포스터 봤을 때부터 쭉 가보고 싶었어. 아야카도 관심 있지?
봐봐, 이것도 자주 나오거든? 이것도 자주 나오는데 적절하게 쓰니까 이게 좀 자연스럽잖아요. 아야카, 너도 축제 안 가봤어?
아, 비웃지 마세요. 저도 일전엔 걱정이 많았지만 이제 상관없어요.
가고 싶잖아. 가고 싶다고 말해.
원하는 걸 이루기 위해 제 마음의 소리에 귀 기울이기로 했거든요. 여행자님이라면 제가 맘대로 굴어도 절 탓하지 않으실 거고요. 저, 저 여행자님과 함께 축제에 가보고 싶어요.
물론이지.
가자, 가자. 축제엔 분명 먹을 게 많겠지? 재밌는 것도. <laughs>
웨이팅만 없으면 좋죠. 날씨 안 덥고.
정말 감사해요.
어? 축제한다.
히히, 도착! 어, 근데 생각보다 한산한데? 어떻게 된 거지?
뭐야?
오늘이 축제 마지막 날이라 다들 돌아갔나 봐요.
평일인가?
마지막 날은 손님이 적어서 노점상도 일찍 접는다고 들었어요.
늦은 건가?
제가 가서 물어볼게요. 어찌되든 꼭 들어가고 말겠어요.
굿즈랑 다 그냥 팔린 것 같은데.
맞아, 바로 그런 기세야. 우리가 같이 있어줄게.
걸어야 돼 꼭? 연애하는 것 같네요. 어, 뭐야?
우와, 저거 봐! 매대 위에 가면이 되게 많아! 아, 축제에 참여하려면 가면을 써야 한다던데 아직도 이런 규칙이 있는 거야?
뭐지? 우인단이 만든 축제인가?
예전엔 그런 풍습이 있었지만 지금은 유행하는 축제 의상 정도로 바뀌었어요. 그렇다고 필수적인 건 아니랍니다.
오, 카미사토 가문의 아가씨 아니십니까?
아, 전... 안녕하세요.
얘가 약간 이나즈마 바바라네.
아, 다들 아야카를 알아보네. 역시 이나즈마의 유명 인사야.
<laughs> 그럼요. 야시로 봉행의 카미사토 가문은 이 이나즈마에서 무척이나 명망 높은 가문이라고요. 특히 카미사토 남매가 막 가업을 물려받았을 무렵 자주 모습을 드러내곤 했어요.
야, 상의 이름이 산다야! 니값 지렸다. 근데 판다여야 되는 거 아니야?
아참! 이보시게들, 카미사토 아가씨가 축제에 오셨어. 일찍 들어갈 생각일랑 말라고.
이거 축제 맞냐? <laughs> 이거 거의 뭐, 씨, 망했냐?
아, 아니에요.
클레가 지나갔나?
제, 제발 이렇게 소문내지 말아주세요. 저흰 그냥...
감사해요, 사장님.
<laughs> 고마워. 말 안 해줬다면 다들 철수하고 들어갔을 거야.
맞다! 이 가면은 여러분께 그냥 드릴게요.
오.
아니에요. 이렇게나 신세를 졌는데 더는...
괜찮으니 가져가세요. 평소엔 저희 백성들이 야시로 봉행의 보살핌을 받으니 이 정도 감사 표시는 해야죠. 거절하시면 제 체면이 안 섭니다.
아니, 이건 또 약간 리월 종려 느낌이네. 막 다 갖다 바치고 사람들이.
하지만...
카미사토 쪽이 약간 사람들 반응이 좋네요.
아, 알겠어요.
<laughs> 아저씨, 아저씨, 내 건 없어?
어, 작은 친구. 아, 그게... 아이, 그렇게 작은 가면은 없어요. 미안해요.
응, 설마 나 혼자 쓸쓸히 가면도 안 쓰고 축제를 즐기라는 건 아니지?
냉정히 따지면 솔직히 얼굴 크기 비슷비슷한데. 솔직히 이몬이 거의 메이플 그 비율 아닌가?
페이몬님, 사실 가면이 꼭 필요한 건 아니에요.
그래도 나만 소외된 느낌이잖아.
아니면 나뭇잎은 어때요? 얼굴 가리기엔 충분할 것 같은데.
와, 산다씨 이거 씨.
뭐? 됐어!
킹받네. 어허, 벚꽃이 흩날리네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아, 분위기 좋다.
여행자님, 보세요. 저기 제비뽑기 매대가 있어요.
와, 가차는 빠지질 않네. 야, 가면 귀여운데 얘네 붙인 거?
자, 자, 뽑아보세요. 원하는 걸 뽑으시면 됩니다.
오!
열어서 운세를 확인해보세요.
엽.
얍!
너흰 못 뽑았어? 난 중길인데 이 정도면 나쁘지 않네.
음, 난 대길이요.
저도 중길이네요. 여행자님은요?
헉! 진짜 대길 뽑았어. 대길 인이야 심지어.
와, 운이 정말 좋으세요.
축하드려요. 대길 이는 황금잉어가 파도를 뛰어오르듯 만세의 이름을 떨치고 귀인의 도움을 받는다는 뜻입니다. 분명 앞으로도 행운이 따르실 거예요.
와, 역시 역시 난가?
느낌이 좋은걸.
축하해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즐기는 건가? 야, 좋네요. 진짜 분위기 좋네.
이쪽은 먹거리 노점이에요. 이나즈마 미식이 가득하죠. 드시고 싶은 거 제가 사드릴게요.
아, 여기 음식 다 너무 맛있어 보여. 우왕. 이거 다 먹어봐도 돼?
아, 잘 만들어놓겠다. 나 진짜 예전에 이런 창작물에서 진짜 맛있겠다고 느껴본 게 딱 한 번 있는데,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에서 맨 처음에 그 마을 들어갔을 때 식당에서 마구마구 불법으로 먹을 때 진짜 오지게 맛있어 보이더라고. 그게 진짜 보면서 배 오지게 고파요 진짜. 와, 그거 생각난다.
아야카, 나 저 경단 먹을래.
네네.
<laughs> 막바지지만 그래도 재밌네. 축제 완전 좋아.
아, 여기 위까지 있구나.
네, 저도 재밌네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축제에 와서 정말 기뻐요.
저건 진짜 일본에 되게 많네, 저 문.
손님들, 소원패 좀 드릴까요? 축제 막바지를 빌어 여러분의 귀한 소원을 빌어보세요.
여행자님은 소원 정하셨나요?
어, 이거 약간 애니 모먼트 아닌가? 생각해뒀어.
저도 생각해뒀어요.
소원패 위에 글이나 그림으로 마음껏 소원을 빌어보세요. 그 다음에 옆에 있는 소원패 걸이에 거시면 됩니다.
어?
이럴 때 보통 이제 나는 진심으로 막 아야카와 한 번 더 데이트하기 이런 거 쓰는데, 이제 아야카는 안수령의 영원함 절멸 뭐 이런 거 써서 약간 갈리는. 오!
전 다 됐네요.
어, 서로 볼 수 있나?
여행자님 소원패 좀 봐도 될까요?
어, 어, 뭐야, 뭐야. 봐도 돼? 봐도 돼?
이건 여행자님과 동생분이신가요?
진짜 그렇게 됐는데? 야, 아야카, 이거 지금 막부의 궁 앞에서 시위를 열겠다는 건가? 모든 이나즈마인들이 나와서? 물러나라! 묻힌.
어, 아야카가 그린 건 천수각이야?
야, 추추 그 존재감 뭐냐? 예.
네, 전 이나즈마의 모두가 평안하고 행복하고 가족과 친구들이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이 소원이 부디 이뤄지길. 아, 시간이 거의 다 됐어요.
어, 벌써 가야 해?
네, 축제가 끝나가네요. 즐거울수록 시간이 빨리 가는 법이죠. 흐르는 물과 떨어지는 벚꽃처럼요. <laughs> 이만 돌아갈까요? 여행자님, 사실 이렇게 축제에 와본 건 오늘이 처음이에요.
헉, 이쁜 것 봐.
지금까지 절 봐오셨으니 이미 절 파악하셨겠죠? 제 성격으론 오늘 여행자님이 안 계셨다면 즐겁게 보내지 못했을 거예요.
야, 빛이 나는데?
감사해요. 오늘은 제게 정말 뜻깊은 날이에요. 영원히 잊지 못할 만큼요. 축제는 정말 좋네요. 엄격한 규칙도 없고 다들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미소를 짓고 있잖아요. 자유롭고 행복하게. 기회가 된다면 <laughs> 한 번 더 와보고 싶어요.
어, 이거 뭐야? 사망 flag 아니야, 이거? 헤헤. 여행자님과 한 번 더 오고 싶어. 이게 이제 과거 회상이 되면서 나중에 천수성에서 이제 전쟁하고 있고 아야카 이렇게 쓰러져가지고 피 슉 흘리면서 이때 이제 과거 회상. 여행자님 한 번 더 축제를 여행자님과 가고 싶었는데 또록 하고 이제 눈 탁 감고 아야카 라이덴 쇼군.
여행자님도요? 다행이에요. 사실 여행자님과 저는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전 오빠가 있고 여행자님은 동생이 있으시잖아요. 동생을 찾고 싶은 그 조급한 마음, 저도 백 번 이해가 된답니다.
야, 동생 이제 그냥 알아서 살라고 하고 우리 좀 편하게 살면 안 될까?
분명 동생분을 찾으실 테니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어, 저 뭔가 불안한데 아야카.
저도 네, 친구로서 항상 지켜보고 응원할게요.
아리가토 아야카.
<laughs> 네, 그렇다면 저도 안심이에요.
안심 싫어. 어?
<laughs>
어?
참, 여행자님, 저 하고 싶은 게 더 있어요.
어?
어?
시간을 좀 더 내어주시겠어요?
아?
제대로 지켜봐 주세요.
물원소의 얼음? 뭐지? 헉!
어때요? 제 춤 괜찮나요?
와, 춤선이 너무 고와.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한테만 보여주는 거 맞죠?
아름다우면서 우아해. 어, 표, 표현을 잘 못하겠지만 이건 예술이야.
아, 너무 아름다워.
다행이에요. 이런 춤은 익숙하지 않아서 걱정했거든요.
님한테도 보여줬다고요? 몇 명한테 보여준 거야?
그냥 불현듯 영감이 떠올라서 멋대로 한번 해봤어요. <laughs> 그러고 보니 오늘은 뭐든 마음 가는 대로 한 날이네요.
나이조브, 너랑 함께 있으면 즐거워.
<laughs>
<laughs>
저도 그래요. 여행자님과 함께인 시간은 빠른 것 같으면서도 또 느리게 가네요. 그럼 오늘은 이쯤에서 헤어질까요?
아, 왜? 하긴 좀 늦긴 했다.
이제부턴 저 혼자 갈 수 있어요.
오야스미, 아야카.
잘 자요, 여행자님.
어, 풀벌레 소리 뭐야? 아, 그냥 밖에 들리는 거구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다다다 다다다 다다.